네, 안녕하세요. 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입니다. 오늘 저는 현대 모터스튜디오 고양에 와서 칠 세대 아반떼를 한번 보려고 제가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일단 바깥에서 보는 아반떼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제가 쭉 둘러보면은 후드 디자인이 이렇게 낮게 구성이 됐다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헤드라이트 그리고 디알엘 그리고 그릴이 하나로 이루어지는 디자인도 어떻게 보면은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겉에서 봤을 때는 음, 너무 낮아 보이긴 해도 그래도 예전 아반떼와 비교를 했을 때는 상당히 날렵해졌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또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 음, 방향지시등이 어떻게 켜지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차량 문을 열어보고 한번 비상등을 틀어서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상등을 이렇게 틀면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디알엘 안쪽 그리고 그릴과 어우러지는 방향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시죠? 이렇게 측면에도 이렇게 방향지시등이 나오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뒤로 가서 뒤쪽의 방향지시등은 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죠. 네, 뒤쪽 측면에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방향지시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네, 칠 세대 아반떼 실내를 보고 계십니다. 일단 십 점 이오 인치 클러스터가 보이실 거예요. 음, 일단은 지금은 어떤 모드의 클러스터의 디자인인지 모르겠지만 드라이브 모드를 이렇게 누르면 네, 에코 모드일 때 클러스터 화면이고요. 그리고 스포츠 모드일 때 클러스터 화면, 스마트 모드일 때 클러스터 화면, 노멀 모드일 때 클러스터 화면과 스마트 모드일 때 클러스터 화면은 같네요. 그리고 커서를 이렇게 옮기다 보면은 주행 보조와 관련된 화면이 등장을 하는데, 네, 오케이 버튼을 길게 눌러보니까 오른쪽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에서 운전자 보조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를 설정하거나 아니면은 고속도로 주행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경고 시점, 뭐 경고 음량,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등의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메인 화면은 이렇게 그랜저나 아니면 케이 파이브 등 다른 차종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커서를 옮기다 보면은 메뉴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도, 검색 경로, 전화, 블루링크, 디엠비 라디오 여러가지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대 카페이 기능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차가 개통이 안 돼 있어서 뭐 직접적으로 실행할 수 없고요. 발레 모드, 카투홈, 설정 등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고, 설정을 한번 가볼까요? 설정을 한번 가보면 음, 사운드도 있고 뭐 음성인식 기능도 있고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뭐 기기 연결, 차량, 뭐 여러가지 설정 등을 할 수가 있고요. 음, 내비게이션도 볼 수 있고, 음, 이 차는 음성인식 관련된 카카오 아이가 연결이 되어 있을까요?
네, 말씀하세요.
네, 아직까지는 블루링크에 가입이 안 돼 있어서 정확한 카카오 음성인식 기능은 할 수가 없고, 일단은 라이트가 제일 중요할 것 같죠. 실내 무드 조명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께서 가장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그 실내 무드 조명은 일단 공조장치 디자인을 쭉 잇는 그 디자인 형태로 되어 있죠. 일자로 저 오른쪽 조수석 대시보드까지 길게 뻗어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색상을 한번 보면은 음, 되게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한글로 이렇게 polar white로 설정을 하면은 색상이 조금 변하는 게 보일 겁니다. Moon white로 변하면은 이렇게 나타나고요. 음, ice blue. 사실 육안으로 봤을 때는 polar white, moon white가 그렇게 큰 차이점 못 느껴집니다. Ocean blue로 선택을 하면은 좀 더 짙은 ambient light가 나오고요. Jade green, Orchid green, Freesia yellow, Sunrise red, Aurora purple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도 공조장치 쪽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무드 조명이 나올 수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Lightning violet, 그리고 사용자 설정 색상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와 연동이 됨에 따라서 무드 조명이 또 바뀔 수 있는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헤드램프 에스코트 기능, 뭐 하이 빔 보조 기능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디지털 키 설정도 할 수가 있고요. 디지털 키 정보를 한번 가보면 뭐 이런 인증 제어기 일련 번호가 나와 있고요. 네, 뭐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한테는 일단 시트 포지션이 음, 꽤 괜찮습니다. 운전석에서 봤을 때는 일단 후드가 어느 정도 높이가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크게 시야 면에서 불편한 점은 없고요.
음, 그리고 인상적인 것은 이렇게 운전자 도어 쪽에 메모리 시트 버튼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도 인상적이고, 음, 창문 조절 스위치도 적당한 위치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를 이렇게 보시면 수납 공간이 이 정도 수준으로 되어 있는데, 음, 이 수납 공간은 개인별로 호불호가 좀 나뉠 것 같아요. 그리고 운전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음, 뭔가 좀 팔에 스트레칭이 필요하다, 아니면은 좀 심심할 때, 아니면은 정차될 때 뭔가 이 그 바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부분을 좀 잡고 싶어지는 욕구가 좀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공조장치를 보면은 뭐 공기청정 모드를 실행할 수 있는 버튼이나 아니면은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오토는 이렇게 삼 단계로 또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온도를 또 이렇게 싱크를 누르면 운전석과 조수석의 온도를 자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고, 싱크를 해제를 시키면 조수석에서 온도를 제어하거나 아니면 운전자가 이렇게 돌려서 운전자 쪽에 온도를 제어, 이렇게 왼쪽으로 눌러야 삼 단 설정이 가능하고요. 온열 시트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눌러야 삼 단 설정이 가능합니다. 핸들 열선 버튼은 가운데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후방 주차를 할 때 아니면은 전방 주차를 할 때 카메라면이 이렇게 보입니다. 측면 카메라면과 그리고 후방 카메라면 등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화면 설정을 통해서 야간 모드일 때 밝기, 그리고 명암 밝기 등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식 브레이크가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컵 홀더는 상시적으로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는데, 오, 상당히 괜찮습니다. 되게 넓어요. 음, armrest 아래쪽에 수납함을 한번 볼까요? 유에스비를 꽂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음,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제 주먹이 이렇게, 제 손이 이렇게 들어갔을 때 손이 거의 꽉 찰 정도의 그런 공간이고요. 그리고 도어를 보시면은 도어 버킷 위쪽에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는 그 인테리어 마감이 인상적이고요. 그리고 하이패스는 네, 이렇게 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선 바이저의 거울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닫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아직까지는 파노라마 선루프는 제공이 안 돼 있는 그런 사양입니다. 그래서 선루프를 이렇게 할 때 이 정도밖에 선루프가 작동이 되지 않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약간의 하이 글로시 재질로 좀 되어 있는데, 음, 지문이 크게 그렇게 묻어날 정도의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차간거리 조절할 때 버튼, 그리고 엘에프에이를 실행할 때 버튼은 크롬 재질로 되어 있고요. 좌측에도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스티어링 디자인은 괜찮습니다. 되게 날렵하고요.
뭐 그렇게 크게 나무랄 데 없는 그런 디자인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하시는 이 좌측의 이 모양, 이 모양은 아직까지는 미스터리입니다. 어떻게 보면 디자인의 요소라고 볼 수 있는데 나중에 하이브리드나 아니면 다른 그 파생 모델이 나올 때는 이런 디자인이 그대로 유지될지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뒷좌석에 한번 타봤는데 오, 제가 놀라웠던 거는 일단 발 공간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는 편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렇지만 제 키가 백팔십사 센티미터인데 제가 이렇게 시트 포지션을 맞춰놓고 뒷좌석에 타보니까 주먹이 이 정도? 그리고 저한테는 일단은 뒷좌석에 탔을 때 헤드룸 공간이 약한 제 손바닥 사이를 이렇게 지나갈 공간인 것 같아요. 음, 뭐 그렇게 여유로운 편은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은 제 키가 이 정도임을 고려를 했을 때 저보다 키가 작으신 분들은 약한 주먹의 한 반 정도의 헤드룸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또 중앙의 센터 터널 중앙 부분에는 송풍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그 외에는 또 도어 쪽에는 온유 시트를 작동할 수 있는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음, 시트는 상당히 감촉이 괜찮고요. 착좌감도 그리 나쁜 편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또 타실 때도, 음, 착좌감 면에서는 이 차는 그래도 잘 세팅이 됐구나 라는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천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되게 인상적인데 나중에, 음, 오랜 시간 지났을 때 이런 마감 소재가 좀 변질되지는 않을지에 대한 그런 의구심이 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안정화 될 수도 있고, 음, 개인 관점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또 뒷좌석에서 바라보는 실내 대시보드의 모습을 한번 감상을 해주시죠. 제가 만약에 시트 포지션을 최대로 올릴 때 이 시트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죠. 음, 저한테는 딱 알맞는 그 시트 포지션이고요. 만약에 시트 포지션을 이렇게 최대로 올리면 네, 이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조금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키-, 시트 포지션을 높게 잡으셔서, 음, 차량의 후드나 아니면 차량 후드 앞쪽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방편이 될 것 같고요. 다시 시트 포지션을 이렇게 내리면 네, 아까보다는 상당히 많이 내려가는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쪽으로 당기고 그 다음에 허리 받침대를 조금 앞으로 다시 당겨서 제 시트 포지션대로 운전했을 때 모습을 한번 보시죠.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그리고 디알엘 부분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여러가지 이 패턴 모양이 새겨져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될 겁니다. 음, 카메라 화면에서 잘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각각 나름대로 그 패턴을 넣어서 디테일한 부분을 최대한 살린 듯한 느낌이 매우 강해 보이고요.
그래서 멀리서 보면은 일반 디알엘 같아 보이지만 가까이 가면은 그 패턴 무늬들이 디테일함을 살려주고 있는 듯한 느낌이 강합니다. 이렇게 내부에는 다섯 대의 신형 아반떼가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음, 일부 취재진들의 모습도 보이고 모터스튜디오 고양 분들의 그런 안내도 보이고 일반인 분들도 쉽게 아반떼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도록 차량 배치가 이렇게 이루어졌네요.